안녕하세요. 오늘의 꼴피라디오는 일본 방사능 오염수 방류에 분노한 예술인들의 버스킹 공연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구일 오후 열두 시
이 스가 정권에 맞서 투쟁, 투쟁해 나갑시다.
일본의 방사능 오염수 방류 결정에 분노한 예술인들이 주한 일본 대사관 앞에 모였습니다. 며칠 전부터 한국 대학생 진보연합 청년들이 오염수 방류 결정을 규탄하는 평화 시위 농성 중이었고, 이에 예술인들도 분노를 예술로 표현하는 버스킹을 진행한 것인데요. 버스킹 제목이 재밌습니다. 이름하여 너나쳐먹어 버스킹.
여러분들, 우리 다음 세대에게 아름다운 자연 우리만 쓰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물려주고 같이 쓰고 계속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네가 우리라면 가만히 있겠냐고요. 우리가 오염수를 방류하겠다 그러면 일본 가만히 있겠어요?
뭐 마셔도 된다고 자기네 말로는 어, 그러면은 마셔서 없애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제일 큽니다.
우리 바다에 어, 저런 나쁜 방사능 오염수를 어, 버린다고 합니다. 도저히 참을 수가 없는 일이죠.
이날 버스킹에는 총 네 명의 예술인이 참여했습니다. 한충은 님의 대금 연주를 시작으로 송희태님의 노래, 가야금어 정민아의 연주와 노래, 마지막은
예, 노래하는 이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버스킹의 기획자이자 노래패 우리나라의 멤버 이광석 님의 손으로 진행됐습니다.
예, 오늘이 어, 보니까 사일육입니다. 사일구 혁명일이죠.
보고 싶은 내 마음이 찾아간 줄 알아라. 우후 우후 우후.
사실 이광석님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형이기도 하고 제가 연출한 음악 다큐멘터리 영화 노래로 말하는 사람들의 출연자이기도 합니다. 싱어송라이터 이광석님을 처음 만난 장소도
운주사 와부임을 뵙고 돌아오는 길에 그대 가슴에 처마 끝에 풍경을 달고 돌아왔다. 운주사.
국정원 게이트 버스킹이라고 일명 케이지비 버스킹 현장을 스케치하러 갔다가 처음 인사를 나눴고, 그 이후에도 이광석님은 세월호 희생자를 추모하는 버스킹을 기획하기도 했고 항상 노래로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전달하는 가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현장에서 반가운 또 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어느새 알고 지낸 지 십 년이 다 돼가는 가야금어 정민아님. 세월호 침몰 참사 후 거리에서 노래로 희생자들을 추모하고 개념 있는 발언을 서슴지 않는 당차고 기센 뮤지션.
뭔가 무효 조치라도 하고 없앤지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우리 보고는 가만히 있으라니 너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오늘은 우리 민요를 풍자와 해학으로 개사해서 선을 보였는데 한번 들어보시죠.
민요를 하나 들려드릴 텐데요. 원래는 이, 이 민요는 이제 천안도 삼거리라는 우리나라 경기 민요인데, 오늘은 이제 일본 정부를 규탄하기 위해서 제가 개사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약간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구수한 노래하는 방식으로다가 한번 <laughs> 까보겠습니다. 예, 제목은 사이좋게 마셔라 할게요. 예, 구수한 목소리가 나더라도 놀라지 마시고, 예, 추임새를 막 넣어주세요. 뭐 잘한다, 얼씨구, 좋다 이런 거.
어리석고 어리석은 일본 정부야, 음, 누워서 침 뱉는 음, 우매한 정부야. 아, 먹어도 되는 물이면 일본 국회 식수로 음, 사이좋게 나눠서 음, 니들끼리 마셔라. 아, 오만하고 오만한 일본 정부야, 음, 똥만 싸지르는 음, 민폐 국가야. 아, 주변 국가 나 몰라라. 이번엔 오염수 방출 음, 테러 집단이 음, 따로 없구나. 아, 일본 방사능 오염수 방류하면은 음, 전 세계 인류가 음, 결국 다 마시네. 에이. 가미가제도 아니고 같이 죽자는 말이냐. 음, 자국 이기주의 그만하고 음, 지구를 지킵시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 예, 사이좋게 마셔라라는 예, 주어는 없었지만 예, 분명히 들렸을 것만 같은 노래였습니다.
아주 오래간만에 버스킹 현장을 기록했습니다. 아직은 일교차가 심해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데 방사능 오염수 방류 저지를 위해 농성 중인 대학생들을 응원하고 분노를 노래로 예술로 표현한 사람들. 오늘 버스킹이 농성 중인 청년들에게 큰 위로와 응원이 됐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많은 꼴찌피디는 오염수 해결 방법이 바다에 방류하는 것밖에 없는가? 미세 플라스틱과 쓰레기로 몸살을 앓는 바다에 방사능 오염수까지 더해져야 하는가? 이로 인해 더해질 환경오염의 피해 몫은 우리의 자녀들이 아닌가? 라는 짧은 생각이 스쳤습니다. 일본 방사능 오염수 방류에 의한 문제는 전 세계적으로 논의되어야 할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분노를 예술로 표현한 버스킹 현장에 관한 기록이었습니다. 늦은 밤까지 시청해주신 꼴찌TV 구독자분들 오늘도 고맙습니다.
조금 천천히 가도 괜찮아. 포기하지 않았다면 조금은 더뎌도 때로는 늦어도 꿈을 키워가는 사람들 이야기. 꼴찌.